자, 이제는 무슨 작물 나올 차례? 마지막.
토마토.
그렇죠. 토마토 나와야겠지.
아,
Among으로 시작해서 뭐뭐 중에서. 자, 작물들 관계사 that 나와서 어떤 작물이냐면 콜럼버스가 introduced 소개한 도입한 유럽에다가 도입시켜줬던 작물들 중에서 토마토가 had to wait이니까 기다려야 했다는 얘기네. Longer, 더 오랫동안 기다려야 했습니다. 뭐보다? The others, 나머지 작물들보다. 자, 우리 지금까지 나온 작물이 총 몇 개였니?
두 개.
에? 진짜?
세 개.
세 개잖아, 토마토까지, 그지?
아, 토마토까지.
어, 고추, 감자, 토마토. 세 개 중에서 토마토는 더 오래 걸렸다. 나머지 애들보다 이렇게 해야 되니까 여기에 그냥 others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the를 붙여야지만 나머지 것들, 나머지 다른 것들 이런 느낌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여긴 the 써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얼마나 더 오래 기다려야 됐냐? Nearly는 거의, 거의 이백 년을 더 기다려야 돼. 이백 년이나 지나서 토마토는 이제 전파가 되는 겁니다.
이백 진짜.
자, before 뭐 하기 전에 becoming part of everyday meal. 일상 식사의 일부가 되기 전까지 이백 년을 더 기다려야 됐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자, 여기도 그냥 become 이런 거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겠지? 어. Before 다음에 ing. 이런 뭐 전치사로 봐도 되고 접속사인데 분사구문이다 봐도 되고 어쨌든 ing 써줍니다. 되기 전까지. 됐습니까?
네.
오케이. 어, 누가 나 불렀나?
대답했어요.
아, 그래? 어. 자, 그러면 왜 이렇게 토마토는 늦었을까, 전파가? 그 이유가 나오겠지.
네.
There were 있었다. 두 개의 이유들이 있었다. 이유가 두 가지나 있었어. For this, 이것에는. 여기서 this가 가리키는 게 뭐다? 토마토의
이백 년.
전파가, 그렇지, 늦은 이유. 다른 것보다 하필 토마토가 늦게 전파됐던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었답니다.
The first, 그 중에 첫 번째는 뭐였냐면 that 이하의 사실이었다. 접속사 that이죠? 이 토마토가 looked like니까 뭐뭐처럼 보였답니다. 중간에 a lot이 들어가면 얘는 많이, a lot of는 많은이고 그냥 a lot은 많입니다. 많이 뭐처럼 보였냐면 fruit, 과일이나 열매처럼 보였다라는 건데 특정한 poisonous plants, 그냥 식물이 아니라 독을 가진 poisonous, 독성의 식물의 열매처럼 보였기 때문에 아, 사람들이 먹지 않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지. 그리고 that 관계사, 어떤 식물? were well known, 잘 알려져 있는, 수동태로 썼네요. 알려져 있다. known, 알려져 있다. to 써서 누구누구에게, 어, Europeans, 유럽 사람들. 정리해보면 그 첫 번째 이유는 유럽 사람들에게 되게 잘 알려져 있는 독성이 있는 식물이 있겠지? 그 식물의 열매랑 매우 비슷했기 때문에, 닮아 있었기 때문에 토마토의 전파가 늦어졌다는 얘기입니다. Because of this, 이것 때문에. 자, 여기서 this가 가리키는 건 또 뭐겠습니까?
독성 닮은 거.
그렇지. 토마토가 독성, 어, 독성 과일과 비슷하다, 닮아있다, 어, 비슷하다라는 거. 이러한 이유 때문에. They, 이 토마토들은 처음에는 grown 되었다. 역시 재배가 되었답니다. 재배되었다. 수동태 grown 되었다. 자, 오직 뭐뭐로서만 재배가 됐냐면 decorative plant. 어, decorate 뭐 하는 거?
꾸미는 거.
그렇지. 장식하고 꾸미는 거죠. 장식의 혹은 관상용이라고 하지 우리. 아, 키우면서 그냥 꾸미는 거야. 정원에 심어놓고 예쁘다 하려고, 그지? 그래서 관상용, 장식의 식물로서만 처음에는 오직 키워졌답니다. Rather than 뭐보다는 as a food, 음식으로서 보다는, 뭐뭐로기보다는. <clears throat> 자, 그럼 토마토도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토마토. 가장 큰 특징은 늦은 전파. 자, 첫 번째 이유가 뭐였다? 독성 식물과 어, 비슷해서. 그래서 사람들이 먹지를 않았다. 관상용으로만 키웠다. 이런 얘기죠. <clears throat> 음. 자, 아주 아주 유치하지만 혹시 몰라서 이것도 한번 체크해 볼게. 우리 아까 어디 있어? Look like. 여기 있지? Looked like. 이때 like는 뭐뭐처럼으로 쓰였잖아. 그치? 맞지? 이것처럼 보였다. 자, 가끔 이 자리에다가 alike 써놓고 맞냐 틀리냐 물어볼 수 있거든. Like랑 alike의 차이 알고 있습니까?
비슷하다.
오, 맞아. 자, like는 품사가 무슨 사? 얘는 전치사야.
전치사.
그래서 뒤에 어, A라는 명사가 오면 이것처럼 혹은 이것 같은 이렇게 되는 거지.
명사.
뭐뭐처럼 뭐뭐 같은. 반면에 alike는 그냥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로 비슷한, 즉 similar랑 어, 같은 느낌으로 쓰이기 때문에 바로 뒤에 이렇게 명사가 오는 게 아닙니다.
비슷한 맞잖아요.
아닌 거야. 예를 들어주면 they are alike 하고 말이 끝나는 거죠. 그들은 어떻다?
비슷.
비슷하다. 그렇지. 끝난 거야. 근데 이번에는 they are like를 쓰게 되면은 뒤에 하나가 꼭 와서 이것과 비슷하다, 이것 같다라고 연결이 돼야 되는 거지. They are like 어, 뭐 twins, 그들은 쌍둥이랑 비슷하다, 쌍둥이 같다 이런 얘기가 돼요. 차이점 알겠죠? 그래서 여기는 뒤에 이렇게 명사가 있기 때문에 alike를 쓸 수 없고요. like만 써야 된다는 얘기. 이해됐습니까?
네.
오케이. <clears throat> 이따가 문제 풀 때 아마 저것도 나올 거야. 한번 확인해봤고. <clears throat> 질문 있습니까? 어, 내용상이든 뭔가 좀 어, 애매한 부분 있으면 바로바로 물어보세요. 비행기 큰 문제 없어? 괜찮아요? 어, 오케이. 수윤이도 괜찮습니까? 오케이. 용훈이도 오케이?
자, 이렇게 전파가 늦어지다가 several decades 하면 십 년, 그러면 수십 년이 되겠지. 수십 년이 passed, 지나갔습니다. Before, 뭐 하기 전에 그들이 뭐 하기 시작했냐면 be consumed. 이런 것도 완전 중요하겠다. 지금 they가 누구야?
토마토.
그렇지. 토마토는 소비를 하니, 소비가 되니?
돼요.
당연히 돼야 되니까 여기 be동사 피피. Be consumed. 소비되다, 수동태로 표현돼야 됩니다. 그냥 began to consume 하면은 틀리겠죠. 그래서 토마토들은 소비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아, 드디어 음식으로서 먹히기 시작한 거예요. 수십 년이 지나서요. 자, 그리고 나서요. During 뭐뭐 동안, 천오백 년대 동안에 이 토마토들은 전파가 되었는데 당연히 빨리 됐겠니? 어, 느리게 천천히 스페인, 이태리, 프랑스 이런 데로 퍼지게 되었다. 먹긴 먹었네, 그지? 근데 수십 년이 지나서 천천히 퍼지는 거야. 천천히. 요 자리 잠깐 체크해 볼까? 나 to 싫어. 나 여기다 그냥 ing 쓰고 싶어. Being으로 쓰면 된다, 안 된다?
된다.
어, 그지? Began 다음엔 to도 되고 ing도 되니까 상관없겠죠. Began being consumed. Began to be consumed. 수동태의 형태만 잘 지켜주면 어, 상관이 없겠어. <clears throat> 빠진 게 있을라나? 아까 우리 토마토가 그 독과일하고 비슷하다 그랬는데 닮았다라고 할 때 어떤 단어도 우리 쓸 수 있지?
Resemble.
너무 잘했다. 이야, 어휘력 좋은데요?
Resemble.
참고로 알아두세요. 어. Resemble 하면은 닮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the tomato resembled the fruit 이렇게 표현해도 같은 말이 되겠지. 이런 거 이제 막 그 내용일치 보기에 이런 단어 나올 수 있잖아. 그치? 아, 닮았다? 어, 맞는 말이네? 이렇게.
자, 우선 여기까지. 어, 우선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자, 뒤로 가서 이제 테스트.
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어? 시험이?
네.
응, 뒤에 넘겨서 우리가 저번에 한 페이지 봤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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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팔 쪽부터
몇 페이지?
어, 사십구 쪽까지 한번 우선 볼게요.
맞아.
나눠서 봐도 됩니다. 두 번에 나눠서 봐도 되고 사십팔, 사십구 어. 두 개 한번 볼 거고, 본문에 없던 단어들 몇 개만 체크해 볼게. 삼십삼 번 봐보자. 삼십삼 번. Dominate가 뭔 뜻이었어?
지배하다.
지배하다, 장악하다. Seize는 뭡니까? Seize? 얘도 장악하다. Release는 뭐야?
들어.
그건 아니에요.
음.
어, 얘는 뭐 해방시키다, 풀어주다, 좀 반대 뜻입니다. Took over. 역시 차지하다,
지배.
차지하다.
장악하다.
차지하다.
그렇지. 그리고 사십팔 번. 아, 이런 거 유치한데 이거 해야 되니? Later, 첫 번째 later는 무슨 뜻?
나는
후에, 나중에.
어, 나중에, 후에 이런 뜻이고 latter라고 돼서 티가 두 개 나오면 이때는 후자라는 뜻이 됩니다.
전자의.
후자.
전자, 후자 할 때. 뒤에 나오는 애, 후자.
후자. 후자인데.
후자.
그러면
그리고 음, 뭐가 있을까? 어, 칠십이 번 가볼까요? 칠십이 번. Plain food는 무슨 음식?
명백한 음식.
아, 명백한, 어, 평범한, 그지? 보통 음식.
평범한.
Ordinary.
평범한.
평범한, common,
평범한.
흔한.
normal. 다 평범한이지?
평범한.
어, distinct만 약간 구별되는 특별한 이런 어, 맞지 않는 뜻이 되겠고요.
음,
살짝 나다.
Distinct가 구별하다잖아, 그지?
모르겠어.
그리고 어, 팔십구 번도 가볼까? 뭐야 이건? 아이, 텐션이 뭐야?
강렬한.
어, 말 그대로 텐션, 약간 긴장감이라는 뜻이야. 어. 턱 퍼져 있는 게 아니라 어, 텐션 좋은데?
강렬한 뭐지?
긴장감이 넘친다는 뜻이야.
음.
Intention은 의도,
뭐라고?
의도.
의도, 어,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할 때. Attention은 관심이나 주목이 되겠고요.
관심.
관심, 주목. 그 앞에 팔십칠 번도 어, 팔십팔 번 바로 앞에 캡처는 뭔가를 이렇게 붙잡다, 포획하다는 뜻이었고 disperse는 반대로 뭔가를 해산시키다, 뭐 분산시키다라는 뜻입니다.
분산.
좀 이거 앞에 거 보고 싶어.
지금 사십구 쪽 보고 있는 거 맞아?
네.
어, 사십구 쪽.
어, 뭐 아파.
음, 그럼 나머지는 다 됐습니다.
그냥 한쪽씩 볼게요.
어, 한쪽씩 봐도 괜찮고, 요걸 하면서 이제 문장 만들거나 할 때 잘 안 되는 거 선생님한테 말하고, 질문할 거 있으면 말하고 하면서 해보도록 합니다.
네.
음.
저 근데요.
음.
그 수요일 날에 남았어서
음. 우선 오늘 것만 먼저 해봐, 그러면은.
네.
오늘 어디서 했지, 우리가?
여기
어, 어, 그래. 어, 우선 여기만 해.
네.
책에다가 연습하고, 어, 시험지 나눠주니까 연습하고 시험 보고 연습하고 시험 보고. 이거 답지도, 어, 오십칠 쪽입니다. 답지는.